우리 집에 그 전에 전기가 약해서 자동 대문이 제대로 작동을 못했고 심지어 에어컨을 못 켰거든요. 한낮에 더울 때는 에어컨이 작동이 잘 안 돼요. 그래도 전력이 약했어요. 그 이유가 이 전봇대 보면 두 종류가 있습니다. 이 높은 전봇대 저는 고압선인데 그 전에 저기 없었어요. 밑에 작은 전봇대에 전봇대를 통해서 전기가 들어왔죠. 요 마을 전체가 그랬습니다. 근데 여기 지금 이 고압선 3선이 들어와 가지고 저 앞에 트랜스까지 있었어요. 저 앞에 우리 집으로 들어오는 저 반대쪽에 블럭, 첫 블럭 저기다가 저기까지 들어왔어요. 저기까지 고압이 들어와서 트랜스, 승압 트랜스가 놓여지고, 내가 뭐 정확하게 승압인지 뭔지 모릅니다만 트랜스가 놓여지고 그 위에 있는 전기선을 통해서 밑으로 내려왔어요. 밑으로 이제 기존 있었던 전봇대에 있었던 기존 대가 있는 전선으로 연결시켰어요. 그러니까 고압이 들어와서 승압 트랜스 거쳐가지고 트랜스 거쳐서 다시 이제 기존 우리 집으로 들어오는 각각 요 주변에 집으로 들어오는 작은 전봇대로 전봇대의 전기줄로 연결시켰죠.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그동안에 우리 자동문이 안 열렸어요. 자동문이 안 열리고 심지어 우물도 한낮에 전기 막 이제 여름 되면 더울 때 되면은 한낮에 에어컨도 틀고 막 선풍기 돌리고 그럴 것 아니에요. 그때 이제 작동이 제대로 전기 제품 작동이 제대로 안 됐어요. 심지어 에어컨, 작은 에어컨은 큰 건 아예 안 되고 작은 에어컨도 전력이 약해서 제대로 온도가 낮아지지 않아요. 그래 이제 그 말은 뭐냐면은 그러다 보니까 전자제품들이 고장이 날 수 있죠. 그리고 실제 사용도 어렵고, 지금 우리 대문 이 모타가 고장 나가 있어요. 그 시점에 고장 난 걸 고치려고 하니까 600만 깁 여기 이 나라 돈으로 달라고 그래서 지금 우선에는 제가 뭐 그냥 막 손으로 열었다 닫았다 해요. 그 부속 좀 비싼 거 하나를 바꿔 끼워야 되는 모양이에요. 그때 고장 난 거예요. 자, 근데 지금 이제 제가 지난번에 한국 가가 있는 동안 우리 아이들이 있을 때 요게 지금 이제 고압선이 들어오고 트랜스 들어오고 이제 전기가 완전히 이제 충분한 양으로 바뀌었어요. 그게 어째서 그랬느냐. 제가 이제 우리 라오 비전교회 교인 중에 집사님 한 분, 한 가정이 이 라오 전력국에, 국가 라오 전력국에 파견돼서 나와 있던 한국 전력 공사에서 간부로 오랫동안 근무하셨던 분이 은퇴 직전이, 은퇴하고 이제 잘 모르겠어요, 그 내용은. 그래서 그분이 여기 라오 전력국에 이제 파견돼서 전력에 관한 그런 것들을 뭐 도와주려고 했던지 뭐 그건 또 내용을 잘 알 수 없고, 아무튼 이쪽으로 나와 있었어요. 그분한테 제가 부탁을 했죠. 우리 집 전기 사정이 이렇다. 그래 어째야 되느냐. 트란스를 그 승압 트란스를 신청해야 이걸라니까 돈이 너무 비싸더라고요. 뭐 우리나라 돈으로 2천 천 몇백만 원인가 그래요. 그건 뭐 도무지 뭐 <laughs> 뭐야, 예, 마음도 먹기 어려운 거예요. 금액이 너무 부담돼서. 그래서 이제 그렇지만 또 이제 우리는 그렇게 견뎌냈어요. 그동안에 우리가 뭐 야만게 더우면은 그냥 선풍기 가까이 틀고, 장 더우면은 바깥에 나가서 주유소 가면 카페, 아마존 카페 있어요. 거기 가끔 한 번씩 가서 저는 이제 인터넷도 쓰고 그런다고 거기 좀 쉬었다 오고, 아내는 여기서 그냥 선풍기 틀고 있고. 그 뭐 1년에 에어컨을 틀 수 있는 기간이 뭐 전기가 있어도 가끔씩 방에 한 군데만 트는 것도 1년에 한 대여섯 번 틀었는가요? 그 뭐 크게 뭐 많이 안 틀었다 이 말입니다. 뭐 아내는 워낙 절약하는 거 몸에 빼가지고, 그럼 아내 때문에 저도 뭐 계속 그 고집하고 틀으라고 할 수도 없고, 그렇게 살아오다가 우리 아이들이 오니까 그게 안 되잖아요. 우리 그 아이들 손녀들은 한국에서 살아서 여기 더운 데 와가지고 에어컨 못 틀면 거의 뭐 여름 되면 한국에서는 여름 시작하자마자 여름 끝날 때까지 24시간 에어컨 켜고 살았던 애들인데, 그것 때문에 너무너무 힘들었죠. 힘들었는데 그래서 내가 집사님한테 부탁을 했죠. 집사님, 우리 집 동네 사정이 이렇다. 심지어 대문도 안 열린다. 그렇게 설명하니까 그 집사님이 도움을 주시는데 뭐라고 하느냐면은 민원을 여보라는 거야. 마을 나이반 사무실에다가 민원을 넣고, 또 전력국 여기 이제 한국 같은 구청 있는데 구가 있는데 우리는 동이면은 구 관할에 그 이제 그 또 전력국에다가 민원을 열어. 개인이 였지 말고 나이반이 민원을 였도록 이 내용을 우리가 전달하면 그 내용을 잘 적어서 이 마을 전체가 그렇다고. 그 여기 이제 전력이 약한 이유가 라오스에 가까운 지역이라 그 수도에서 뭐 20km 정도 되는 지역이거든요. 여기에 대단위 주택 단지가 이제 형성되고 있어요. 이미 처음에 그 계획을 세울 때 보다는 집이 이제 거의 절반 가까이 들어찼다고 보죠. 그러니까 이제 당연히 성합이 돼야 되는데 국가 사정이 그러니까 뭐 겨우 기본적인 전기불 정도 켜고 뭐 그렇게 살 수 있도록 정도만 전력이 들어왔던 것 같아요. 그래 이제 집이 많이 들어서고 우리 집 요 주변에도 집이 없었는데 뭐 세 채나 들어서고 주변이 다 이제 더 많이 들어섰죠. 그러니까 뭐 거의 주택 단지에 집이 거의 다 찼을 수 있어요. 한 70% 가까이. 그러니까 이제 기본적인 전기선만 깔아놓은 건데 당연히 전력이 약해서 문제가 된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제가 물어보니까 성합시키는 것도 그게 순서가 있다는 거예요. 시내 뭐 어디 가까운데 성합시키고 또 이렇게 개발되는 새로운 그 주택 단지는 이제 좀 순서가 밀리겠죠. 그래서 이게 사실은 지금 들어와서 이렇게 될 시기가 아닌데 이제 그걸 이제 앞당기기 위해서는 그렇게 해보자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이제 나이반 사무실에다가 알렸죠. 무조건 그 민원을 넣어달라. 외국인들이 여기 제법 사는데 학교도 있고 근데 전기가 약해서 실제 우물을 먹기도 힘든다. 뭐 에어컨도 못 틀고 이 더운 나라에서 도저히 생계가 어렵다. 그런 식으로 이제 제가 이제 알리면서 민원을 좀 넣어달라 그랬죠. 그럼 그 말을 이제 그렇게 하니까 그 말을 라이반 사무실에서 그러더라고요. 그 이제 다 사정은 아는데 뭐 국가에서는 순서에 따라서 뭐 이렇게 한다 이런 말이 나이반 쪽에서 답이 온 것 같아요. 그래 내가 이제 그러지. 아, 그건 관계하지 마라. 여기에 전기가 성합돼서 들어오는 것은 당신들이 할 일은 우리 애로점만 좀 알려서 민원만 좀 넣어달라. 민원 넣어준 그 자료를 또 내한테도 달라. 그럼 내가 그걸 가지고 국가 전력국 라오 전력국에 내 친구가 있는데 내 친구한테 알려가지고 여기 우선순위에서 좀 빨리 할 수 있도록 그건 내가 하겠다. 그래가지고 이제 그 또 나이반하고 제가 또 그 우리 동 나이반 사무실하고 관계가 조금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그분들이 뭐 작성해 이었더라고. 그래 이제 집사님한테 보내주니까 그 이제 민원을 자기가 받아보고는 그거 이제 성합 관계 어디 이제 시설 관계 이걸 결정하신 국장님이 중국을 3개월 동안 뭐 저 연수차 나가 있다는 거야. <laughs> 그럼 어쨌든 기다려야지. 방법이 없으니까. 그렇다고 내가 뭐 저 천몇백만 원 들여갖고 할 수는 없잖아요. 그래 이제 기다렸죠. 그 기다리는 중에 더 기다려야 되는데 내가 한국에 있는 동안 우리 아이들이 아빠 우리 집 앞에 전봇대가 선다는 거야. 기존 전봇대가 있는데 또 이제 더 높은 전봇대가 서지는 거예요. 전봇대가 지금 두 종류가 있어요. 낮은 거 있고 높은 거 있고 앞에 설명한 거 있죠. 그래가지고 좀 기다리니까 이제 트랜스가 올려진다고 또 사진을 보내왔더라고. 그러고 난 뒤에 금방 이제 전기가 완전히 해결됐습니다. 그전에는 제가 이 집을 적극적으로 좀 팔려고 생각했던 때가 있었는데 그때는 전기가 약해서 팔면 안 된다. 우리가 의논이 그리 된 거예요. 특히 아내가 이제 당신은 몰라서 그런데 이런 집 팔면 안 돼. 왜냐하면 에어컨도 제대로 사용 못하고 대문도 안 열리고 어떨 때는 우물 모타도 안 도는데 이걸 팔으면 요거도 먹는다고 안 된다는 거야. 이제 요즘은 이제 자신 있게 제가 이제 이렇게 전하는 게 왜냐하면 전기가 완전히 풀렸습니다. 아마 그 영향일 거예요. 내가 그 집사님한테 고맙다고 인사를 말로나 글로는 했는데, 글로는 인사를 했는데 정작 와서 내가 라오스 들어오면은 내가 인사하겠다. 식사라도 같이 한번 하자 그랬더니만 그분이 이제 한국 가셨어요. <laughs> 제가 오자마자 이사한다고 바빠가지고 못 만나고 이제 다 임무를 마치고 한국 돌아가셨어요. 그 집사님 늦게나마 제가 이 영상을 통해서 집사님 네 분을 축복합니다. 왜냐하면 집사님 오셔서 국가적으로도 할 일이 있었겠지만은 저희 우리 순종의 집에 엄청난 <laughs> 이득을 보여주신 거예요. 그 금액으로 따지면 한 2천만 원 가까이 될 것 같은데요. 대단하죠. 2천만 원을 헌금할 수 있고 후원할 수 있는 분이 그리 쉽지 않잖아요. 그렇게 생각하고요. 하나님께서는 이미 아시니까 그 집사님 마음 아시고 상급으로 채워주시는 줄 믿습니다. 늘 건강하시고요. 그 식사라도 한번 대접하고 싶었는데 그런 시간 여유도 없었네요. 고맙습니다. 오늘 제가 이제 모처럼 요 이야기를 공개적으로 제가 이제 하고 있는데, 왜냐하면 우리 집을 지금 제가 아무한테는 팔지 못한다고 이미 영상이나 뭐 이런 걸 말씀드렸는데, 우리 집이 이 모양이 십자가 집이에요. 위에서 내려다보면 딱 십자가입니다. 금액은 이게 제가 이제 공개를 해도 될 것 같은데, 제가 지금 요 집가 상승이라든지 또 건축비 뭐 요런 것들을 따져보니까 또 우리 살림살이 짓기가 한국에 우리 아이들 한국에 다 들어와 있어요. 에어컨, 냉장고, 세탁기, 그 다음에 그 건조기까지, 그리고 아이들 뭐 책상, 뭐 이런 침구 이런 것들도 또 한국에서 다 가져와서 여기 지금 보태져 있고, 또 우리가 기존적으로 사용했던 것들이 보태져 있고, 두 가정의 가전 가구가 여기 들어가 있어요. 집이 거실이 워낙 큰 편이에요. 그래서 그거 놨다고 해서 뭐 복잡하지 않고 이제 충분하게 사용하시는데, 뭐 한 이 정도의 전자제품, 가전제품 이런 것을 본다면은 한 7, 8명, 10명 가까운 가족이 사용하기, 10명 이상 돼도 될 거예요. 그런 가족이 충분하게 쓸 수 있는 그런 가전제품이 내부에 오래되지 않았습니다. 그런 것들이 포함되어 있고, 눈에 보이는 거는 거의 뭐 오시는 분들이 다 사용할 수 있도록 제가 그렇게 해드리려고 해요. 우리가 이제 여기를 정리하면은 저는 다시 중국으로 가야 될 준비를 하기 때문에 그렇게 된다면 여기 있는 것들을 거의 눈에 보이는 것들을 거의 그대로 넘겨드리면서, 개인적인 거 말고요. 넘겨드리면서 우리가 여기 법인 사무실도 있는데 여기 지금 이 나라에서 안정되게 사시려면은 법인이 있어야 되거든요. 이걸 따라야 된다. 법인이 뭐냐 하면은 사업체가 있어야 돼요. 등록된 국가로부터 승인된 사업체가. 우리는 여기에 처음 집을 지을 때 그 한국에서 건축 자금이 다 달러로 통장으로 들어왔거든요. 그래서 이제 그때 들어왔던 게 12만 불이에요. 12만 불로 여기에 여기가 본사가 돼서 본사 오피스가 돼가지고 그 허가된 기업체 SMS 프로젝트 컴퍼니 리미티드 회사가 정상적으로 설립되어 있어요. 그것도 아마 필요하시면은 저는 뭐 관계없으니까 이제 설립할 때 돈이 들어갔지만은 다 포함시켜서 그거 이제 제가 지금 당분간은 중단을 영업 정지를 시켜 놓을 거예요. 왜냐하면 우리가 실제 영업에 이익이 전혀 없는 사업이고 또 저는 비자를 이 회사를 통해 받는 것도 아니에요. 그냥 비자를 하고 있고 우리 아이들이 있을 때는 이제 이 회사를 통해서 비자를 받았기 때문에 수익과 관계없이 법인이 정상적으로 가동됐는데 이제는 언제 팔릴지 어떻게 될지 몰라서 일단 영업 중지를 시켜 놓으려고 지금 그렇게 하고 있어요. 그래 이제 영업 허가까지, 이 영업 허가는 목장을 운영할 수 있습니다. 시골 쪽으로 활동할 수 있습니다. 뭐냐면 가축을 사거나 팔거나 또 위탁하거나 목장을 운영하거나 또 여기에 관련된 교육을 하거나 이런 것들이 다 사업 범위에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활동하시는데 분명히 필요한 법인입니다. 저도 그렇게 생각해서 세운 거고. 이제 요거까지 다 포함시켜서 가격을 제가 주변에 공개하기를 12만 불에 내놨어요. 이제 처음 공개합니다. 지금 이제 집가 상승 뭐 요런 것들을 다 따지니까 또 안에 방금 말씀드렸던 가전제품 뭐 이런 것들이 다 추가되어 있기 때문에 12만 불은 받아야 될 것 같은 생각, 적정한 선을 내놨습니다. 그런데 이제 또 이제 꼭 이 집이 제가 이제 말씀 다 드렸으니까 이 집이 꼭 필요하신 분은 렌트도 가능하고 가격 협상 얼마든지 가능합니다. 왜냐하면 어떤 사람이 이 집을 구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질 거예요. 왜 이제 이 영상 제가 어떻게 편집할 수 있을런지 모르겠는데 바로 내보낸다면은 일반인들한테는 돈을 아무리 많이 줘도 못 팔 <laughs> 그런 입장입니다. 얼마 전에 한국에서 곧 오신다는 분이 계시는데 우리 집에 오고 싶다고 하셨는데 그 말씀드렸어요. 일반인들한테는 매매가 안 되고 저와 신앙관이 같은 분들한테만 가능하다고, 우리 집이 십자가 집이라고, 히스토리가 있는 집이라고 그렇게 이제 말씀드렸죠. 그분은 이제 이해를 하신 것 같아요. 그런 식으로 이 집이 그렇게 정리가 되어졌으면 하는 마음에 이제 이 영상을 남겨봅니다. 여기에서 여러 말씀을 드리기 어렵고, 저는 다음 사역지를 가야 되기 때문에 이것을 정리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립니다. 그럼 그냥 이걸 제 후임한테 이렇게 넘겨드리고 가야 되는 그런 입장인데, 그렇지 못합니다. 왜냐하면 제가 지금 남아있는 사역들이 이런 것들을 정리해서 다음 사역을 준비해야 되기 때문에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. 마지막으로 이 집은 토지는 744평방미터, 저는 잘 모르지만은 여기서 한 600km 떨어진 어느 시골교회 현지인 목사님 명의를 빌려서 한 거예요. 그 대신 이 토지를 살 때 마을 라이반 사무실에서 받은 영수증은 제 앞으로 되어 있고, 그 다음에 이 건축물은 다 등기가 되어 있는데 제 앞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구입하시는 분이 현지인, 자기 지인 가까운 분한테 이전할 수 있는 것은 즉시 이전할 수 있도록 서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. 이제 뭐 이 나라에서 토지까지 외국인으로 등기 안 된다는 것은 법인으로도 외국인 법인 등기 안 돼요. 이제 개인으로만 되는데 외국인 안 되고 자국민 앞으로만 토지는 등록되고, 그거 다 여기에 전문적으로 하시는 부동산 업체가 있으니까 상담하셔가지고 부동산 업체를 통해서 저희들과 거래를 하셔도 되고, 아니면 제가 뭐 믿는 분들이니까 제가 다 알아서 이전 등기 하실 수 있도록 비용은 본인들이 부담하시는 거 아시죠? <laughs> 네, 그렇게 해드릴게요. 근데 임대도 가능합니다. 서로 얼마든지 상의 가능하고, 그 다음에 요게 필요하신 분이면은 어떤 길이든지 다 있다라는 것을 말씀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